커피를 한 잔 마셨어요.
네.
커피를 한 열 잔 가격으로 마셨어, 쿠폰으로. 근데 그거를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법인카드로 마셨다고 하면?
아, 애매한데요, 그것도.
그것도 애매하죠.
네.
근데 이거가, 어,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거를 집에 가서 내가 퇴근하는 길에 집에 가서 마셨어. 이런 경우와, 아니 이거를 직원들한테 숙소에 커피, 아, 커피가 떨어졌어, 직원 그 회사에.
음,
그래서 이 커피를 사서 먹었어.
어, 차이가 있네요.
직원들 때문에. 사서 갔어. 그럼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뭘까요?
근무를 했을 때, 혹은,
법, 그죠? 아니 그게 아니지. 그, 그 법인을 운영하기 위함이냐.
아, 그쵸.
그죠? 직원들이 이 커피 먹고 야근해가지고 수익을 냈어.
네.
이거냐? 아니면은 내가 집에다 사다 놓고 나 혼자 먹었어. 이거냐예요.
아, 회사를 위한 거냐?
네.
그러지 않은 거냐?
뭐 이런 부분의 차이예요. 근데 그건 누가 판단해 줄 거냐는 거지.
그런 게 정관에, <laughs>
애매하면 정해놓으라고. 애매하면 정해놓으시면은 표현이 된다고요.
네.
근데 그거를 이 애매함을 판단하실 때 잘못 판단하면은 선 넘는 거고, 잘 판단한다고 그러면 잘 선 잘 잘 타시는 거잖아요.
아, 네. 네네.
그거예요, 그거.
아.
이 정관은 내가 선을 넘어가지 않기 위한 수단이에요.